자, 가볍게 가볍게 좋다. 잽 줘 석현이 좋아. 영준이 어깨가 무겁다. 가볍게 가볍게. 툭툭 털어. 툭툭 가볍게 툭툭 툭툭. 그렇지, 가볍게. 너무 세게 해도 연습이 안 되고 너무 강하게 해도 부담스러워 안 되지. 자, 커버링 홍석현. 침착하게 서둘지 마. 허둥대지 마 홍석현. 잽 줘 영준아. 잽 잽 잽 잽. 잽으로 괴롭혀. 잽으로. 세게 때리지 말고. 좋아. 툭툭 툭툭. 잽 줘. 그렇지. 잽 줘. 주먹 세진다. 자, 주먹 세진다. 주먹 세면 얘기해. 자, 힘내고 힘내고 힘내고. 자, 차분하게. 그렇지, 차분하게. 잽 줘, 잽 줘. 한 방에 맞추는 잽만 내지 말고 홍석현. 좋아. 자, 브레이크 브레이크. 자, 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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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잽. 같이 날려. 어후, 침착하게. 너무 허둥대. 허둥대지 마. 차분하게. 얼굴로 라이트까지 올라갔어야지 영준아. 잽을 받아줬으면 라이트로 얼굴로 꽂아. 그렇지. 좋다 홍석현. 브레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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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레이크. 자, 스톱. 차분하게.